후라, 반갑습니다. 꿀벌입니다. 이번 주도 다들 행복한 한 주가 되시길 바라며 미국 주식 차트에 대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나스닥 선물의 두 시간 봉입니다. 현재 나스닥 선물은 이 동일한 빗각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이나 저항을 받고 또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직관적으로 보셔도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해나가는 중이며 곧 그 방향이 결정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금요일의 하락을 잘 막아 올려준 모습이며 이제부터는 이 빗각과 저항 라인을 돌파한 후 안착하는지 여부가 중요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제가 상승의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고 main view가 상승이지만 만약에 이 이만 천오백팔십 정도까지 하락을 하게 된다면 또다시 빗각까지는 열어야 되거든요. 그 말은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 부근에서 또다시 뭐 티큐라든지 판구 이런 애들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현재로서는 계속해서 이 강한 빗각의 저항, 그리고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돌파를 하려고 하면 계속해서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려는 움직임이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리기보다는 약간 이 스탑 라인을 테스트를 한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여기를 돌파해 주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티큐큐큐를 본다면 티큐 또한 여기 팔십칠이라는 저항을 막고 여기서 스탑 라인에서 잘 반등을 해 주었습니다. 스탑 라인 성능 좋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기로는 지금 보시면은 아무 구간도 아니거든요. 굳이 따지자면 여기 중간에서 좀 더 위에 가깝습니다. 그 말은 저항에 가까운 부분이라 뜻이고 여기서는 매수 또는 매도가 들어가기는 좀 애매한 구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 같으면은 좀 관망을 하겠으면 저도 티큐큐큐를 좀 들고 있거든요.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요 부분에서 한 번 더 매수가 들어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로서는 티큐도 여기 일 차 스탑 라인을 지켜주면서 팔십칠 위로 돌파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큐큐 또한 그냥 마찬가지입니다. 자, 큐큐큐도 여기 잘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고 있죠. 이, 이 빗각의 저항이 좀 많이 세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돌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속슬이고, 속슬의 경우에는 자, 네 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익숙하시죠? 이 네 시간 봉짜리 두 개가 하루입니다. 지난번 브리핑 이후로 속슬은 약간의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 제가 일 차 매수 시기라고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고, 지금은 또다시 저항에 살짝 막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보자면 박스권의, 이 작은 박스권의 상단부이자 큰 박스권의 중단부에 해당합니다. 보시면 이, 이 큰 박스권의 중단에 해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또다시 관망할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할지라도 일 차 스탑 대략 이십육 부근에 있거든요. 여기를 retest하고 올라가는 움직임을 좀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으며, 이 저항을 바로 넘어주게 된다면요. 바로 넘어주게 된다면 마침 볼린저 밴드도 좁아져 있고 네 시간 이평도 살짝 고개를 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십구 점 오까지는 바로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위로는 별로 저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제일 이상적인 그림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안착을 해서 에스알 플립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가 새로운 지지대로 변하면서 이제는 이십구 그리고 삼십삼을 이제 도전하러 가는 것이겠죠. 보시면 속스를 <clears throat> 볼린저 밴드가 상당히 좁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두 시간봉 그리고 나름 큰 이 네 시간봉 단위에서도 그렇습니다. 현재 나스닥 또한 큐큐큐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가 네 시간봉 단위가 좁아지면서 어떤 수렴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봐서 다음 주쯤에는 방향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렇다 할 저항, 저항을 받고도 조정 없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이 저항대를 한 번에 돌파를 해버린 모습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냥 위쪽으로의 추세가 나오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지금은 네 시간봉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맞고 살짝 조정이 나온 상태인데 보시면 여기 백이십칠에서 백삼십이라는 라인은 여러 번 이 갭하락 이후에 저항을 받았다가 여기서 횡보를 쳐주다가 바로 위로 올려버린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상당히 강력한 지지대가 될 것이다. 이전에 저항도 한 번, 두 번, 세 번, 어, 네 번 정도 맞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요 지지는요, 반드시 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백삼십 근처로 오게 된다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그림이 좋겠죠. 현재로서는 추세가 좋으며 이 다음 저항으로는 백삼십팔 점 오가 되겠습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일봉도 상당히 마무리가 좋습니다. 드디어 이 내식 일봉의 볼린저 밴드 중단선을 넘으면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엔비디아는 여기 일 차 스탑 라인을 한번 확인을 하러 올 때 좋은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으며 한 번의 유효 반등은 반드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것을 엔비디엘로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 스탑 오십칠에서 오십오 점 오 부근이 되겠으며 다음 저항으로는 육십육 부근이 있습니다. 자, 테슬라 볼게요. 테슬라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인상적인 거래량을 터뜨려 주지도 못하면서 주가는 급하게 떨어지는 모습. 보시면 보세요. 테슬라가 상승할 때도 이렇게 화끈하게 볼린저 밴드를 쭉 찢으면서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할 때도 볼린저 밴드를 쭉 찢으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모았던 추세의 방향이 하방으로 터졌다고 볼 수 있으며 이전에 제가 이 부분에서 한번 지금 일 차 매수 기회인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이 또다시 이 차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에도 그렇게 적어놨고, 만약에 내가 테슬라의 총시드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투자한다고 하면은 이때 십만 원, 이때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정도, 어, 비중을 넣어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테슬라가 상승할 확률보다는, 상승할 확률보다는 당장에 더 떨어질 확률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만, 일단 우리는 바닥이 어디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어떤 가격대를 정해두는 것이 아니라 테슬라의 차트 모양을 보면서 지금이 어디쯤인가를 좀 짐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매수를 할 때인가 아니면 관망을 해야 될 때인가를 보는데, 네 시간 봉을 본다면 이 볼린저 밴드를요 강하게 양봉의 꼬리로 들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삼백오십을 저희 기준점으로 삼겠습니다. 두 시간 봉을 보더라도 이렇게 들어올리고 있고 한 시간 봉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 시간대 봉에서의 중첩이 일어나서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일봉은 안 좋습니다. 일봉은 지속해서 하락을 보이고 있죠. 이게 뭐 언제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고, 반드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만 넣으시길 바랍니다. 보통은 제 경험상 이런 식으로 추세 하락을 하다가 이런 기준봉 이후로 반전하는 모습이 꽤 보였기에 그런 가능성을 보고 일부분, 어, 넣어본 것입니다. 제가 밑에는 따로 스탑 라인을 잡지는 않았으며 위에 저항으로는 삼백칠십오에서 삼백육십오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당장 오늘, 당장 오늘이라도 여기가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게 된다면 충분히 테슬라의 추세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별로 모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제가 생각하는, 어, 중요한 차트적 캔들 모양이 보이는 지점마다 분할 매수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며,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 다음에 요거 이 저항대를 넘어주고 이 비각까지 넘어주게 된 다음에는 요 비각의 에스알 플립이 일어나면서 다시금 추세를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모르는 겁니다. 이것을 티에스엘엘로 보자면 대략 십구 점 오 부근이 제가 생각하는 중요 라인이 되겠으며 이십이에서 이십삼 점 오 부근이 일 차 저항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입니다. 자, 그 당시에 이월 칠일 날 마지막 브리핑을 했었고, 그때 상승 가능성을 높게 본다. 이백삼십사란 저항을 빨리 넘어주는 게 중요하겠다. 이때 당시가 일월 칠일쯤이었고요. 이게 이백삼십사였습니다만 이백삼십사를 결국에는 넘지 못하고 쭉 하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새로 작도한, 어, 스탑과 저항 라인입니다. 제가 보고 있기에 애플은 지금은 맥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맥점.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딱 여기에 주가가 위치해 있잖아요. 애플이 이 갭락을 하기 직전, 그리고 여기를 장대 양봉으로 뚫으면서 이 상승을 줬고요. 다시 여기서 장대 음봉으로 하락을 했지만 막아주다가 이 부근에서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가격 반응을 좀 중요하게 봐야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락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이백이십사 그리고 이백이십을 다시 확인하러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때는 또다시 좋은 애플의 수량을 늘릴 매수 기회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양봉을 띄워줘서 이 조정, 제가 이백삼십사라고 해놨는데 여기를 이백삼십일에서 이백삼십이 점 오 부근으로 조금 내렸습니다. 이 저항라인을 한 차례 돌파를 해준다면 다시 단기적으로 하락한 추세를 상방으로 돌릴 가능성이 열립니다. 따라서 지금은 맥점이며 매수 매도를 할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근에서의 가격 반응을 보고 이백삼십, 아, 죄송해요. 이백이십에서 이백이십사, 그리고 위로는 여기 이백삼십 초반대 어디에 먼저 도달하는지에 따라서 애플의 어떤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애플이 여기 있죠. 이 밑에 부분에 먼저 도달을 하게 된다면, 물론 여기서 저는 단 한, 한 번 정도의, 적어도 한 번의, 적어도 한 번의 유효한 반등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나 재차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아서 고점을 낮춰가는 모양이 된다면 언젠가 여기도 하락 돌파가 될 것이며, 그렇게 된다면 여기 대략 백구십에서 이백 부근의 빗각까지 열어야 되는데요. 여기가 또다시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참고로 이 빗각은 제가 일봉으로 보여드렸을 때 애플의 이 저점 두 개를 연결한 값입니다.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모여져 있는 구간입니다. 이전에 엔비디아로 치자면 못 지키면 바보 똥개 구간 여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애플의 경우에는 이백삼십사를 넘어주지 못하면서 또다시 이 갭락한 중간 구간까지 왔다. 현재 지금은 추가적 하락을 할지 아니면 상승을 할지 딱 중간지대 맥점이라고 생각을 한다. 따라서 애플의 경우는 이백이십에서 이백이십사, 위로는 이 단기적인 저항 이백삼십 초반 중 어디로 먼저 도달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갈릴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만약에 하단부를 먼저 도달할 시 적어도 한 번의 유효 반응은 있겠지만 여기서 재차, 재차 이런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 된다면 애플의 추세 하락으로 봐야 되겠으며, 여기서 이 상-, 상승의 힘을 못 돌려주고 내려온 거죠. 하락이라고 볼 수 있겠으며, 이백이십이 최종적으로 뚫렸을 때는 이백 초반대에서 백구십까지는 열어야 한다. 만약에 애플이 상방으로 돌파가 된다면 여기서는 다시 이백삼십육 유효한 지지를 볼 것이며, 여기서 잘 돌려주게 된다면 저점을 높여가면서 바닥에서부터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한 움직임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요약입니다. 자, 나스닥 선물 점점 수렴을 그려가고 있으며 곧 방향이 결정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제부터는 빗각을 여러 번 저항을 받은 빗각을 돌파한 척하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한 저항과 스탑 라인 확인해 주시고, 그에 따라서 티큐 또한 뭐 횡보 중인데요. 팔십칠 돌파 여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쏙슬은 이전에 일 차 매수 구간에서 상승을 해줬고 지금은 다시 박스권의 중단으로 관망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변동성 심한 주식은 매수 매도 시기가 다 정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매수는 몰라도 매수 시기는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 주목할 구간은 이십오 점 팔입니다. 네, 만약에 이십칠 점 오의 저항을 돌파한 척 한다면 보세요. 지금 주목할 구간은 이제 여기 이십오 점 팔인데요. 만약에 여기서는 이제 저항 근처니까 저항받을 확률이 더 높겠죠? 그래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면 또다시 여기서 이 차적인 매수로 들어가 볼 수 있다 생각하면 단타입니다. 여러분, 쏙슬은 단타 주식입니다. 만약에 여기 저항을 돌파한 척하게 된다면 바로 이십구까지 바로 열린다. 엔비디아는 지금 추세 상승이 나오고 있다. 백삼십팔 점 오 저항을 조심하자. 만약에 백삼십으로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면 에스알 플립이 일어난 구간으로 적어도 한 번의 유효한 반등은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엔비디엘도 제가 약간 수정했습니다. 네, 테슬라의 경우는 이 차 매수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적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비중 베팅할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언제든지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씩 넣어보면서 추세를 돌렸을 때 확인 매매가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 테슬라 확인해 주시고, 아, 마지막으로 애플입니다. 애플은 제가 시나리오 두 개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에 따라서 조금 갈린다. 지금은 맥점이긴 하지만 매수 매도할 구간 아닙니다. 지켜볼 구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저항 라인, 스탑 라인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뿅.